왼쪽에 이렇게 쇠로 된 금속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죠. 주의사항 드리려고 보통 찍어놓고 나중에 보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성형학개론입니다. 저는 이제 수술 끝나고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주의사항 드리려고 보통 찍어놓고 나중에 보여드립니다. 수술한 부위에서 이런 것들이 나왔고 없어진 거다, 그리고 안에는 어떻게 돼 있다 라고 설명을 드리죠. 자, 이 사진을 보면은요, 흰색 거즈 위에 제가 올려놓고 찍은 건데 왼쪽에 이렇게 쇠로 된 금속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죠. 그 앞에 수술하는 선생님이 이제 이런 데 고정하려고 철사로 고정해 놓은 겁니다. 이렇게 꽈배기를 틀어서 이렇게 딱 묶어 놓은 건데 이걸 끌어야지 이제 모양을 바꿀 수가 있으니까 제거를 했고요. 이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실 같은 거 줄이 보이는데 이게 진짜 실입니다. 어, 저희들이 코 성형할 때 많이 쓰는 실이고요. 색깔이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투명한 것도 있는데 저도 이런 실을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사진상으로 이렇게 보이는 게 이 정도면 조금 두께가 있는 실이에요. 튼튼하게 두꺼운 실로 묶어놨다라는 거죠. 어떤 분들은 진짜 가느다란 실을 뭐 약간 과장해서 오십 개, 백 개 가까이 꿰매놓은 분들도 있어요. 코 안에. 일일이 다 뺄 수는 없는데 이렇게 제가 수술하는 과정에 걸리는 것들은 이제 이렇게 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아래쪽에 직사각형에 길게 된 거, 이게 몸에서 뺀 거니까 좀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죠. 자, 요게 뭐냐? 메드포어라고 하는 그런 재질입니다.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요, 아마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 것 같고요. 얇기는 얇습니다. 두꺼운 형이 있고 얇은 게 있는데 하얀색에 멀티포어가 있어서 이 사이로 조직이 자라 들어가게 하는 그런 재질이죠. 연골 대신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저는 단점이 장기간에 봤을 때 조금 더 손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. 자, 두 번째 거는 오른쪽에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고, 이제 왼쪽에 이렇게 이제 까만색 판에 이렇게 하얀 실들이 있는데 코그라고 해서 이렇게 갈고리처럼 걸리는 부분이 있고 뿌띠로 이렇게 코를 만들어주는 걸 하는데, 실로 하는 그 코성형 있죠. 사진상으로 이렇게 보이는 정도면은 좀 두께가 있는 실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제가 제거를 했다라는 얘기는 흡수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 사진은 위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하얀색 실리콘 깨끗하게 제거되고 했다라는 거 환자분한테 설명드리려고 한 거고요. 이 아래쪽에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하나 있고 중간에 자세히 보면은요, 이렇게 파란색 같은 거 색깔이 보여요. 요게 흉살 속에 꿰매놨던 실들이 묻혀 있는 거고, 제가 뭐 구축 같은 거 봤을 때 요런 게 이제 오그라드는 그런 흉살의 이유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한 거고요. 음, 왼쪽 아래에 이제 조금 더 붉은색의 이것도 실리콘 주변에 이제 캡슐 이런 것들이 이런 형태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오른쪽 밑에 그 하얀 부분이 가운데 약간 미색, 그 아이보리 색깔 조금 띄고 있는 게 이게 아마 연골 인 것 같아요. 보통 연골은 재사용을 하는데 귀연골을 썼는데 남으면 빼기도 합니다. 그 다음 이물질 뺀 건데요. 왼쪽에 빨갛게 이렇게 빗살무늬 같은 것들이 보이죠? 이것도 이물질의 일종인데 아마 메쉬 종류인 것 같고요. 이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흡수가 안 되는 상태인 것 같아요. 흡수가 되는 거를 쓰면 하나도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물질과 함께 주변에 이제 조직까지 같이 제거를 한 상태고요. 오른쪽도 흉살의 일종인 것 같고, 자, 그 밑에 보면은요, 요 실리콘 모양이 있죠? 위에 보이던 실리콘과 비슷한데 밑에 이렇게 긴 거가 실리콘인데 중간에 또 조그만 하얀색이 하나 더 있죠. 자, 요런 게 이제 선생님들마다의 그 수술 방법의 차이라는 겁니다. 실리콘을 보통 이제 하나로 이제 콧대 쪽에 저는 보통 넣는데, 실리콘을 여기까지 넣고 또 끝에 부분을 또 따로 떼서 이렇게 코끝에 또 얹어 놓은 상태예요. 이런 게 되면 이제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같이 제거를 해야죠. 그래서 보면 이렇게 실리콘이 두 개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래서 의사들마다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으면 수술한 병원에서 수술한 내용을 좀 받아 오시라고 하는 게 이런 겁니다. 이런 경우라면은 이제 제가 수술한 시야에서 딱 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, 생각하지 못하거나 저희들이 일부러 확인하지 않는 자리에 이런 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, 그러면 이것 때문에 나중에 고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요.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습니다. 저희들이 항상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이런 거고요. 요거는 좀 앞에 거랑 다르죠. 요게 보면 콧대에서 나온 건데 내 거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? 사람의 몸에서 나온 것 같은 정형화돼 있거나 아니면 공장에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자, 위쪽에 있는 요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길게 돼 있는 게 고어텍스를 제거한 모양입니다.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뭐 안전하고 자연스럽다고 생각하거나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하는데 그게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오히려 어떤 경우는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고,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게 밑에 하나 또 비슷한 게 이렇게 띠 같은 게 하나 있죠. 이걸 제거하고 났는데 하나가 더 나온 거예요. 또 어떤 선생님들은 이렇게 두 개를 겹쳐놓을 때도 있어요. 아마 높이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하신 거겠죠. 밑에 건 좀 얇게 깔려 있는 거고 위에 거는 이제 제대로 된 고어텍스 형태입니다. 그 다음 거는 뭐 일반적인 아래에 있는 게 실리콘. 자, 이거 실리콘도 모양이 다 각양각색이죠. 여기 그 아래쪽에 조그만 거에 오른쪽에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붙어 있는 요 자리는 자기 조직이에요. 이게 캡슐이나 자기 흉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캡슐 밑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노랗게 밑에 약간 각진 모양으로 달린 게 있죠. 기증늑연골 형태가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물론 보통 기증늑연골을 더 길게 넣기도 하죠. 이건 이제 끝에 뭐 또 다른 용도로 기증늑연골 넣어놓고 거기 캡슐 있길래 이제 같이 제거를 한 겁니다. 기증늑연골이 딱 이런 색깔, 이런 질감으로 있어요. 근데 보면은 자가조직의 늑연골과 색깔이 좀 다르고 이제 질감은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. 그 다음 거는 그 일반적인 실리콘 깨끗하게 빠진 모양과 밑에 이제 안 녹는 실들 제거한 것들. 자, 요것도 이제 실리콘 뗀 건데 좀 잘 보이는 모양을 놨어요. 중간에 빨간 구멍이 두 개 뽕뽕 있고 끝에 파란색 실들이 묶여 있죠. 어, 이게 일반적인 그 수술의 스타일의 하나인데, 실리콘에 이렇게 칼집을 많이 넣거나 아니면 이렇게 구멍을 내는 경우가 그 사이로 조직이 좀 잘 들어가서 실리콘이 잘 자리 잡고 흔들리지도 않는데 밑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걸리는 부분을 만들거나 하기도 하고요. 요 끝부분은 돌아가지 않도록 꿰매놓은 자국, 실의 흔적이고요. 요건 제가 옆으로 약간 돌려놔서 포셉으로 이렇게 약간 걸쳐놓은 건데, 콧등의 모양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이 카빙을 하거나 깎는 건데, 그 쓰리디 보형물을 쓴다라는 것도 사실 이런 모양을 어떻게 맞춰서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죠. 근데 그게 전에도 다른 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실제 수술에서는 약간 또 다른 변수들이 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, 그 다음 거 보면은요, 디 삼오라고 써있는 게 이제 실리콘의 디자인 타입이고, 위쪽에 이렇게 노랗게 보이게 딱딱한 게 만져지죠. 요게 또 마찬가지로 이제 기증늑연골. 기증늑연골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개인차가 많이 나고 제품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떤 경우는 굉장히 흡수가 많이 되고 다 바스러질 것처럼 굉장히 비리비리하게 남아있는 경우도 있지만, 또 이렇게 크게 오랫동안 잘 버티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밑에 거는 이제 흉살 제거한 거고, 그 다음 것도 이제 캡슐, 빨간 게 이렇게 이렇게 말려 있는 게 캡슐을 떼고 나면 이렇게 금방 쪼그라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고요. 왼쪽에도 이제 흉살들 제거한 거고, 실리콘 밑에 잘 깨끗하게 빠졌고요. 위에 이제 요 파란색은 이제 실이고요. 밑에 캡슐 흉살 제거한 거고요. 여기서 의도치 않게 제가 <laughs> 보여드리게 됐는데, 흉살 바로 밑에 이거 기다랗게 이렇게 연골처럼 보이는 게 하나 있죠. 요거는 제가 비중격에 울퉁불퉁하거나 좀 삐져나와 있는 부분 제가 좀 트리밍해서 남은 거라서 같이 찍어 놓은 것 같고요. 이 위에 보이는 요 노랗게 전형적인 기증 늑연골의 코 안에 있는 상태 제거했을 때의 모양입니다. 이게 모양은 내 늑연골이랑 비슷해요. 근데 색깔이 다릅니다. 그래서 뺄 때 제가 그런 걸로 경험상 구분할 수 있고요. 이거는 실리콘이 이게 끝에 요렇게 하다가 끝에 요렇게 꺾인 부분 있죠. 전형적인 L자 실리콘이라는 겁니다. 부작용을 줄이려고 L자 된 거에 이제 밑에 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끄트머리 남긴 거죠. 문제는 코끝까지 실리콘이 닿기 때문에 저는 제거를 하고 다른 방법을 씁니다. 밑에도 흉살인 것 같고, 옆모습 보여주려고 한 거는 이제 깎아놓은 모양을 제가 좀 설명드리려고 한 거예요. 요 밑면을 보면 울퉁불퉁하잖아요. 이거는 뭐 잘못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. 얘기했지만 조금 오히려 불규칙하게 해서 좀 미끄러지지 않게 하려는 의도도 있을 수 있고, 더 큰 거는 이제 안에 콧대 굴곡이랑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조금 맞춰서 깎는 경우도 있죠. 자, 그 다음에 또 나왔어요. 실리콘은 이제, 이제 여러분 많이 보셨으니까 이제 좀 구분이 되실 거예요. 요거 이제 구분 되시나요? 약간 흰색인데 마찬가지로 피가 좀 묻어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됐지만, 자세히 보면은 좀 뻣뻣한데 구멍이 뽕뽕뽕뽕뽕 나 있죠. 요게 메드포어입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은 옆에 있는 조직이 많이 안 물고 떨어지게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게 좋아요. 자, 요 다음 게 제가 <laughs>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여러분들 아 요거 되게 요거 요거 보기 힘든 겁니다. 이거 사진 찍어 놓은 사진 별로 없을 거예요. 좀 다르죠? 여태까지 봤던 거랑. 중간에 이렇게 끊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요게 콧대에 들어있던 내 늑연골입니다.